네 오빠는 네 앞에 있어.
에잇.
오랜만에 돌아온 원샷 칵테일 시간. 자, 오늘 이 칵테일 이름은 아마 들으면 좀 놀랄 거야. 이 칵테일 이름은 에이비씨. 에이비씨를 하면 어, 초콜릿이 생각이 나죠?
초콜릿.
그 에이비씨, 어?
아, 피피엘 겁나 해주네. <laughs> 피피엘 겁나 해줘.
그 에이비씨 초콜릿 맛이어서 에이비씨일까? 과연?
졸라 다큐 찍고 있어 혼자서. <laughs> 다큐, 다큐.
과연 이 칵테일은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
에이비씨 초콜릿이라서 에이비씨가 붙었을까요? 아닙니다.
이제 멘트 생각하고 있는데 다 나 지금 봐봐, 내비둬봐. 더 하셔야죠.
자, 들어가는 재료를 먼저 소개하자면,
왜 꽁트 끝났어요?
조용히 해.
와, 씨, 뭐야. 겁나 개센데? 괜찮아? 이거 내, 내가 하고 있으면 안 되겠네. 여기 달아야지.
제 거예요?
응. 너 거예요.
자, 대충 감이 왔어?
네.
왜 에이비씨인지?
아, 근데 baileys 좋아하잖아.
아마레또 A, baileys B, cognac의 C, 에이비씨.
아,
어떤 새끼가 장명한 거야, 이거?
저도 잘 모르겠고요. <laughs> 자, 이 칵테일 어, 뭐 어떻게 보면은 되게 비싼 칵테일이지?
그, 아, 그러네. 엄청 고급진 애들로만 들어가네.
어, 원샷. 네. 자, 만들어 볼게요.
와, 나 이거 baileys 지금 봤는데 약간 발렌시아가 비비 그거 로고랑 비슷하지 않아?
어,
그지? 이 로고가. 아, 지금 봤네?
직업병.
아, 예, 죄송해요. <laughs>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센 거네?
그치.
아니야, 끝에, 끝에도 맛있는 거잖아.
그럼 맛있겠지.
음.
박대리 이거 먹고 오늘 소주 한잔 해야지, 나랑. 밥 먹으면서. 괜찮지? 간 비워두고 왔지? 내가 오늘 어제 얘기했잖아. 간 정비하고 오라고.
아, 그게 그런 뜻이었어요?
응, 재정비하고 왔어?
<laughs> 어, 항상 준비는 돼 있죠.
준비될 때 또 변기통이랑 잡고 <laughs> 자는 거 아니야?
아, 큰일 났어. 내일, 아, 내일 놀아야 되는데.
내일 어디 가는데?
어디 간대 또? 아, 수영장 다니고 잘 다니더만.
아, 내일 저 워터밤 가요.
나 겁나 배신감 느껴 진짜.
어? 어디가?
워터밤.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미안해. 오빠 알, 모르지 오빠도. 나도 몰라.
응.
뭐야?
워터밤.
어. 뭐냐고.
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뭐, 물, 물, 물총도 쏘고, 대포도 맞고.
나 데리고 가.
섞였어.
괜찮아. 다시 하고 싶어?
마음에 안 드는데?
다시 해 그러면.
마셔.
알았어. 내비두고 다시 해. 신촌? 어디?
아니야, 종합운동장.
<gasps> 아, 티켓, 티켓 있어야 들어가는 거구나.
좀 다시 얘기해. 다시 얘기해 그럼.
뭐를?
지금 이거 음성 들어가니까.
아? 어디부터 할까요?
재정비.
워터밤 어디 가냐고.
내일 어디 간다고? 와, 왜 죽을라 그래 혼자서? 이런 거 좋아하나 봐.
몰라. 음.
저 종합운동장이요.
누구랑 가기로 했어 그래서?
친구랑.
붕어씨?
아니요?
붕어씨 말고?
고등학교 동창이랑 이제.
종합운동장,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물총을 쏜다고?
네.
나랑 그거 보러 가자. 푸에
푸에드리코?
그거 있잖아, 공연. 그거 최하진이랑 장우혁 나오는 거. 그거 뭔지 알지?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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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봤는데.
푸에 그거 뭔지 알지?
네.
어떤 거 말하는지.
푸에, 푸에,
어, 나 이거 보고 오고 싶은데 같이 갈 사람이 없어.
아,
여기는 가기 장사해야 되니까. 아니 근데 친한 언니랑 가면 괜찮은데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진짜 막, 막 맥주 마시면서 막 춤추고 물 맞고 막 이러는 거야.
진짜요?
보는데 쩌는 거야 진짜. 장우혁을 이렇게 볼 수가 있대.
장우혁 좋아해?
아니? 난 우리 지오디 오빠들 뿐이야.
네 오빠는 네 앞에 있어.
에이.
뭐야?
나 최하진도 보고 싶어.
그게, 이게 맞아요?
어, 이거 맞아. 지금 하고 있는데
팔월 사일까지인데?
빨리 보러 가야겠네. 이거 맞아. 이거 인스타에 그거 많거든? 동영상 한번 봐봐. 쩔어 진짜.
음.
보고서 뻑 갔잖아. 너무 가고 싶은데 계속 해마다 내한, 내한 공연으로 오는 건데 심지어 못 가는 거야.
그러면 티켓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미, 이미 한 거 아니에요?
음. 다 스탠딩이야.
아,
맥주도 마시면서 막 진짜 막 하늘에서 물을 막 뿌려.
좋다.
내가 집에 가서 물 뿌려줄게.
오빠 물컵 한 잔만 줄래?
닥쳐.
끝에 물 드는 거니까.
그래.
아, 네.
자, 아, 좀 마음에 안 드네.
아, 맛만 있으면 되지 뭐 어때?
예뻐요. 배 들어가면 똑같지.
응.
자, 에이비씨 완성됐습니다. 아마레또, baileys, cognac.
근데 이거 약간 뭐랑 비슷한 것 같은데 느낌이?
A, B, C. 어?
이걸 어떻게 먹어요?
원샷이요.
이렇게요?
네.
음. 뭐 불이라도 붙여드릴까?
불 붙이면 붙나요?
붙지. 꼬냑인데.
어떻게 저 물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꼬냑 냄새 나는데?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멀쩡한 사람 둘이나 있으니까.
응.
아, 한, 혼자 있으니 괜찮아.
가요?
음, 네, 가요.
네, 가세요. 왜 어깨 춤춰?
맛있어서. 달아, 일단.
<laughs>
일단 달아.
아, 진짜 맛있다. 십 점.
맛있어요? 십 점? <laughs>
나 십 점. 아우, 뜨거워. 아, 꼬냑은 맛은 하나도 안 느껴지고 그냥 뜨겁고 냄새만 나고요.
음.
어. 그리고?
왜 울어?
딱 baileys는 그냥 뭔가 그 센 거를 좀 잡아주는 것 같고,
진짜 그런 느낌이 나?
네, 입에서는 계속 아마레또 단맛이 입에서 계속 남아요.
어. 오.
나 그거 있잖아. 카라멜 시럽 짜서 먹은 느낌이야.
아니 근데 음.
아, 물론 cognac이 안 들어갔겠, 아, 으니까 그런데.
맞아.
음.
자, 그래서 박대리의 에이비씨 점수는 십 점 만점 받았습니다.
전 십 점이요.
처음 아니야, 처음?
<laughs> 어, 처음 최초로 에이비씨 칵테일 십 점 만점.
처음이야.
잠실 갈 생각에 기분이 들떴어? 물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왜 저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아, 징그러워.